오늘 저녁 김밥이에요.
김밥! 김밥! 김밥!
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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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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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, 김밥. 잘 말아줘.
둔둔반둔 반둔 잠깐만.
빈빈바라 빈빈바.
김김반반
둔진바람 딘딘진. 아우, 너네 아빠는 뭐 하신다니.
네. 이거까지 다 포함되는 거지?
귄귄바라 김빈바.
좀 치즈 좀. 아까
뜨거워요. 저리 비켜봐요.
오.
김김바라 김빔바 김빔바라 김빔바. 흐짜 후이 호야. 김밥이 김밥 두들마리 김밥.
좀 보여줘도 돼?
안 돼요. 이거는 오뎅을 체를 싸서 볶아놓은 거예요. 김이 모락모락.
불을 안 켰는데도 김이 모락모락 나네.
그렇죠. 후후후후후. 김밥 김밥. 어쩌 두들마리 김밥.
왠지 내가 이거 김밥에 들어가는 재료인 것 같아, 왠지 느낌이.
진짜?
응.
아니야.
그래서 살살 튀어가지고 더워가지고 더 죽는 느낌.
김밥에 김밥.
아,
둘둘 마른 김밥. 가죠?
케이블. HDMI 케이블이
아빠 이건 컴퓨터에서 나온 것 같은데?
소리 영역과 영상 영향이 있는데 소리가 안 되나 봐.
둘레. 소금을 뿌리는 거예요. 솔솔솔. 이렇게 하고 계란은
완성단.
가까이 대면 안 돼.
야, 봐봐. 야, 내가 안녕하세요.
자, 후라이팬에 불을 켜고
이거 저번에 찍지 않았냐?
프라이팬을 깨끗이 닦고. 아, 뜨거워! 기름을 칠하고 약하게. 빨리 나를 찍어. 내 전체 사진을 전신에 여기까지 전는 이만큼 나오는 전신을 찍으라.
안 나와. 야, 그럼
됐어. 아쉬운 대로. 아, 소리 놓고. 자, 그러는 사이.
이렇게 쓰는 또.
자, 요만큼만 나오게 해주세요. 자,
이거 핸드폰 누구 거냐?
밥이 나옵니다. 오, 밥을 좀 식혀야 돼. 밥을 식혀야 돼. 오, 됐다. 김이 모락모락.
드디어 된 건가?
아이고. 저는 옆으로 샜다. 조금. 아이고, 팔 아파라. 적당히 넣고. 현숙이를 짝사랑하는 거 아니야? 응.
뭐지?
당근이 없어서 당근을 못 넣었어. 됐다. 어떻게 오빠 사고 쳤어. 늦어졌어.
뭐? 뭐야? 삐. 삐. 됐어. 우메장.
호호호. 계란밭이야, 계란밭. 아, 뜨거워. 후후 불면은 소망소리 커다란 솜사탕 나무까지에
앉아있어.
엄마 저거 뭐냐? 단무지 위에 있는 거 그거 뭐야?
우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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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엉.
우엉을 왜 넣어 김밥에?
그러면 더 맛있어요. 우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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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엉.
단무지는 넣고 있는 거지?
짠 찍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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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앙 우앙.
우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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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엉.
로 누르는 것이 김밥? 그래.
바로 어느 정도
아우 다리 아파라.
다리 뿌듯하구만.
아유 다리 아파라.
아직 많이 남은 것 같진 않아.
오늘 같으면 아빠가 오늘 아직도? 아, 시체놀이 하자. 아, 따라와봐. 자,
아빠 배 아파.
만들었으면 말아요.
아마
아침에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. 너 놀랬지?
뭘 놀래?
아침 엑스레이 보고.
아, 나, 뱃속에 가스?
응.
우리 남편 뱃속에 그지가 되게 가스가 그렇게 차 있더라고. 나도 그게 가스인 줄 알고 있었어.
나도
보글보글하게.
나 처음 봤어.
처음 봤어?
응. 아침에 찍을 일이 없지.
공복이든 아니든 그렇게 다 나오는데 무슨 소리야?
그래? 아니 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찍어본 적이 없어.
건강검진할 때 찍었잖아.
아니, 그냥 긴 줄 알고.
김밥이다 김밥. 나도 못 봤어. 나도 캐치를 못했어, 캐치를.
바본가 봐. 나머지는 먹어도 되는 거지?
잠깐 기다려봐. 잠깐 기다려봐. 카메라를 조금 위로 올려봐.
핑.
먹어도 돼요?
네, 먹어도 됩니다.
고기 더 없어요?
없는데요.
안 먹습니다.
그래서
맛살 먹어, 맛살.
그러면 여기 끝다리 먹어.
뚜뚜루 뚜.
안 먹어.
엄마랑 하자. 뚜루뚜루. 응. 노래 불러줘, 수윤아.
따라라라
응, 내려야지, 내려야지, 승우야.
라 음. 아유, 따라라 따 따 따. 찍고 있는데 새우가 갑자기 짝 먹어가지고 뭐지? <laughs> 왜 있어?
음,
이거 안 나오게. 여기 위에만 나오게.
음.
자, 시훈아, 아, 써도 앉아. 이쪽에 앉아. 이쪽에 앉으세요. 써우는 꽁다리.
맛있냐?
아빠도.
뭐 넣었었지?
당근? 매운 거?
아, 미니 우동, 아니 미니 어묵 미니
음. 그러니까 매운 어묵보다 그냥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노멀한 거?
매운 어묵이 난 맛있어.
그래.
응, 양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
눌러주세요!
여기도 나타나가지고. 잘 먹을게.
네.
끝.
꼭!